가지고 나머지 하나 카드아니까팩 하나 받으려고 겨우. 어 씨, 내가 보실라했는데 y 어? 뭐임? 아우, 대단한데나 갔어, 그리고. 나배 소리 나는데. 한명 나갔어. 밖으로. 잡았네. 너 죽이고 나갔어. 너 죽이고. 아니 아니. 그.. 창대팀. 창문 밖으로 나갔었어. 아니 도대체 보이지도 않는 문에다가 총은 왜쏜 거야? 욕할까봐 나갔나? 나.. 욕.. 그런 거에 욕하는 편은 아닌데. 어? 진짜? 또 바꿔 이어도 돼? 이거 와, 또 바꿔 이어도 돼? 이거 바꿔 이거... 도대체 차이점이냐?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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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극한의 심리전 실패, 실패. 도망쳤, 도망쳤. <laughs> 그냥 방구 끼고 도망쳤데 <laughs> <laughs> 심리전 존나 끼이 새끼 철권하다 오니까 말 <laughs> <laughs> 뭐, Where is your C bar? <laughs> 스모크, 나도 예. 심리전 걸었다 이렇게 야 방금 So g 그 뭐지?